내가 냉장고에 넣어놓은 케이크 먹었지?
응. 포, 무슨 소리야? 케이크는 포.
저쪽으로 가봐. 저쪽 뒤로, 뒤로 가봐.
뒤에?
오, 타키 오리발 내밀지 마.
왜?
거짓말 치지 마. <laughs> 오리발 개그가 쳐보고 싶었어. 빨리 어디로 가야 되지? 타키, 우리가 저 뒤에 있는 상어를 피해서 아틀란티스를 찾을 수 있을까?
오. 일단 아틀란티스에 가려면 우리 잠수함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잠수함? 알았어. 내가 그 고장난 잠수함 있는데 알고 있어.
어, 진짜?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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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키.
오케이. 자, 일단 이 프로펠러를 들고 똑같이.
오,
이거 조립은 더스티 트립보다 쉬운 것 같은데?
아, 오, 오호, 그렇구만. 엔진을 넣으세요. 배터리를 넣으세요. 엔진 배터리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자, 이거 또 표시가 돼.
오, 이거 뭐야? 타키, 앞에야. 조심해. 잠수함 부딪힐 것 같아.
징. 아.
배터리 넣어야 돼, 여기 있다가.
Z를 누르면 이게 똑같이 붙을 수 있네.
아, 그래? 더스티 트립이랑 완전 똑같잖아.
자,
이건 뭐야? 엔진.
그쵸.
오케이, 좋았어. 엔진도 달아줄게, 뒤에다가.
이거는 포, 그러고 보니까 여기 아래 게이지를 보면은 산소가 있거든?
오, 우차. 아, 어쩐지 나 산소가 부족한 것 같아.
이건 아니, 포.
벌써 숨쉬기가 힘들어. 타키가 말해가지고. <laughs> 그전까지 숨을 자동으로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수동으로 쉬는 것 같아.
아니, 포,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laughs>
왜 그런 저주를 전염시키는 건데? 오, 끝인가? 오, 잠수함 되게 멋있게 생겼다.
우리 뭐 놓고 가는 거 없어? 잘 찾아봐.
잠깐, 여기 뭐가 있네? 혹시 여기서, 오, 포!
오?
산소랑 여기에 먹을 거 달려있다.
오. 아, 그래? 글로 갈게. 나 지금 산호 사이에서 그 꼬물이들이랑 놀고 있었어.
아니, 포! 우리 산소를 아껴야 된다고.
오키다. 오.
우리 심지어 배고픔이라는 이 수치도 신경 써야 되고.
헐. 완전 더스티 트립이랑 똑같네. 먼지 같은 여행이랑.
자, 포 이쪽이야.
웃기다. 지금 가는 중이야.
이쪽에, 뭐야.
좀 멀어. 이거 여길로도 들어갈 수 있나? 오, 들어갈 수 있어.
걸작.
걸작? 이런 거 필요 없어. 내 얼굴 보면 되잖아.
타이어.
여기다가 이렇게 붙일 수 있다고. 짠! 햄버거 붙여놨어. 근데 바닷속에 있는 햄버거라니 좀 먹어도 되는 거야?
포, 집게리아 안 가봤어?
뭐 어디? <laughs>
집게리아에서는 으차, 바닷속에서도 햄버거를 먹을 수 있다고.
아, 집게리야. 거기 사장님 완전 이상하다고 소문났잖아.
이봐 포, 혹시 여기 뒀던 바나나 못 봤나?
바나나는 일단 먹고 출발해야겠다.
아, 그래? 나도 하나 먹을까?
바나나 하나 딱 먹으면 배고픔이 조금 차거든?
냠냠.
이제 출발해볼까?
오키다. 자, 우리 다 챙긴 거 맞아? 이제 출발해도 되는 거야? 뭐 놓고 가는 거 같은데 뭔가? 아니야?
오, 오.
오. 자, 이렇게 말을 건 이유는 내가 운전석에 앉으려고 한 것이지. 저리 가, 타키. 저리 가.
오, 오, 오,
안 돼. 왜 이렇게 앉기 힘들고. 오, 됐다.
오.
헤헤헤.
아, 잠깐, 잠깐. 문 닫고. 좋았어.
자, 이제 출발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출발.
자, 간다. 고고!
Go go!
어? 왜 출발 안 해?
타키, 기름을 안 넣은 것 같은데?
오케이. 기름이 어디 있을까? 아, 포 이건가 기름?
아, 맞네.
아, 포가 한번 기름 넣어볼래?
이거 오키다. 자, 요거는 클릭하여 열기. 아, 이거 내려놔야지만 클릭할 수 있어. 후잇. 자, 그런 다음에 오! 물에 떠내려갈 뻔했어 방금.
오, 조심해.
얼마나 주입이 되는 거지? 일단 다 넣어. 됐어.
쓰는 거지?
자, 버려. 와, 엄청 멀리 나가. 헐, 내가 바다를 더럽혀버렸어, 타키.
오,
저기 바다 쓰레기 지금 날아가고 있어.
후. 어디? 아, 진짜잖아!
<laughs>
포! 바다 쓰레기가 심각한데, 으차.
이 물고기 뭐야?
응? 내가 붙여놨어. 우리의 친구야.
오, 잡았어?
새로운 토리야.
<laughs> 그럼 좀 앞에다 붙여주지, 귀엽게. 우리 보면서 가자. 저거 귀여워 보이니까. 후잇. 자, 여기다가 후잇. 어때? 귀엽지?
오, 좋아.
보여? 잘 보여?
오, 귀엽다. 하하.
간다!
출발!
오, 바다가 아주 아름답군.
오!
우와, 저거 봐봐.
어디?
왼쪽에 기뢰야, 기뢰.
왼쪽에?
오, 폭탄 아니야 이거?
오!
가져갈 수 있나?
포! 왠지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웃기다. 맞아. 배가 가까이 가면 터지게끔 설계되어 있는 게 기뢰잖아.
응.
타키 잠깐만.
어?
이거 위로 갈 수 있지 않나? 앞으로밖에 못 가나?
오, 오, 오.
오, 아니야. 오, G, E, Q? 아, EQ. 오케이.
EQ.
내가 금방 알아낸 이유는 EQ가 높아서지.
창의력 지수란 뜻이지. 자.
자, 딱히 위험한 녀석들은 안 나타나는군.
오, 여기 가운데로 통과.
타키 근데 이거 좀비도 없으니까 딱히 위험한 건 상어밖에 없는 거야?
상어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잠수함이 상어 이기지 않아?
그러게. 원래라면 상어는 이빨이니까 이거 못 뚫을 것 같은데.
그럼 우리 내리지만 않으면은 끝까지 갈 수 있는 거네?
잠깐, 포!
왜 그래?
토리가!
아!
물고기 토리가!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물고기 토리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이래!
<laughs> 왜 깨꼬닥이 있어? 왜?
아니, 안 돼!
타키가 깨꼬닥 시켰어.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다고.
<laughs> 물고기 토리.
안 돼.
<laughs> 오, 조심해.
오.
어디서 갑자기 상어가 툭 튀어나올지 몰라.
우리 기름도 충분하고, 응?
그리고 엄청난 사실, 배고픔과 산소가 충분하지 않아 지금.
아, 일단 우리 산소 있고 먹을 거는 햄버거 하나밖에 없나?
배고픔은 별로 없어. 먹을 거 바나나도 있어.
바나나 있어? 오, 자, 500m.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 오,
보통 더스티 트립이면 한 이쯤에 집이 나올 텐데.
오, 나왔어 나왔어. 저기 있다, 왼쪽에.
아, 설마 이게 집이야? 오호!
오, 그런 거 같은데.
자, 포 빨리.
자, 그러면 내려서 배고픔부터 채워볼까 우리?
우, 내려 내려.
오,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같이 가.
오, 상어 없겠지?
내가 햄버거 먹을 거야. 어디 갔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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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햄버거. 오?
오오오, 뭐야?
냠냠. 나 햄버거 먹었어.
아니, 포!
왜 그래?
햄버거 먹었으니까 이래.
무슨 일이야? 뭐야 저거?
저걸 대체, 저 뭔지 모를, 설마 아틀란티스 주민인가?
여기도 좀비가 있네?
에이, 딱 봐도 좀비인데. 가만히 있어봐. 저기 안에 후레쉬랑 문어 같은 거 하나 있고.
어허. 먹을 것도 있겠지?
그러면은 내가 배고픔 채워서 유인할게. 타키.
오케이.
자, 지금이야! 와, 이 녀석 뭐야? 아, 이상하게 생겼어.
자, 오일 있고, 사과 먹고,
자, 산소를 챙겨, 산소! 산소 없어?
산소통 없고, 볼링핀.
이거 뭐야?
여기 toilet은 왜 있는데?
오, 문어. 아, 산소가 없어, 산소가.
일단 기름부터 챙겨야겠다.
아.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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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와, 안 따가! 잠깐만. 나 다시 탈게. 타키.
아니, 포포!
<laughs> 아, 이 녀석 엄청 빨리 따라온단 말이야. 닫아, 닫아. 후잇. 후, 좋았어.
잠깐, 그러고 있으면은 설마 난 이거 넣을 수 있나, 안전하게?
헤헤. 내가, 이 녀석 그거다! 타키.
뭐?
머리에 더듬 있는 거 보니까 바다바퀴야, 바다바퀴.
어허.
바다바퀴벌레야. 공격할 수 있는 수단이 없나?
자.
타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호잇.
아, 산소 우리 여기 있네.
오오오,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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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오, 뭐야, 이거. 이렇게 나갈 수 있구나. 타키 산소 먹어, 일단. 그런 다음에 반대쪽으로 들고 와줘. 나도 좀 먹게. 그런 다음에 천천히 F로 아니, 붙여놔.
자, 60.
내가 그럼 가서 먹을게.
붙여놓게. 호자.
이 녀석 나 따라온단 말이야.
자, 그러고 배고픔을 채울, 배고픔 아까 사과 먹었는데도 배고파.
자.
이빨, 벽돌.
타키 나 산소 다 써도 돼?
다 썼다고?
6% 남겨놨어.
포!
오?
6% 정도면 그래, 고맙다.
더 없지? 뭐 없지?
없는 것 같아.
이거 타키 엄청난 거 알아냈다 내가? 이거 유리가 아니고 물방울 같은 거라 딱히 위에를 안 열어도 돼. 그냥 유리로 쏙 이 물방울로 들어가면 돼.
아, 그래? 그러면 이제 우리 저 친구 버리고 출발할까?
웃기다.
출발!
저기였지?
어?
타키 난 햄버거 먹었는데 타키는 뭐 먹었어? 배고픔 괜찮아?
사과밖에 못 먹었어. 아, 잠깐, 포.
배고픔 어느 정도 있어?
여기 플랑크톤도 붙어서 따라오는데?
오? 아, 뭐야. 잠깐만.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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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옆으로 좀만 꺾어볼까?
안녕! 이 친구 톱니바퀴 붙어서 따라오는데?
꼈어? 안 되겠다. 그럼 내가 저기에다가 비벼가지고.
됐다, 됐다. 아닌가?
아니야, 안 됐어.
일단 앞으로 나아가자.
비벼서 떼볼게.
안돼, 나아가자. 그러고 뗄 시간 없어. 나 배고파.
오키다.
우리가 반대편으로 나가면 돼.
타키 근데 0.3리터밖에 안 남았어, 기름이.
난 배고픔이 지금 0.1칸이야.
아, 앞에 있는 바나나 먹어, 타키.
오오, 아, 바나나 있어?
오, 여기, 여기, 여기. 거기 붙여놨잖아, 내가 뒤에.
어? 안 보이는데?
오, 어디 갔지? 바나나 저 녀석이 먹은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아!
타키! 바나나를 눈앞에 두고. <laughs> 타키포. 후, 다 했다.
후, 좋아.
하지만 타키, 아까랑 똑같은 일이 있지 않기 위해서 내가 짜잔!
아니, 포!
칼을 사왔지. 헤헤헤.
사온 거야? 훔친 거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로벅스 100원 내고 사왔다고.
아니, 포 오면은 또 훔친 거 같은데.
자, 얼른 타.
걱정되지?
자, 간다.
자, 이번에는 절대 깨꼬닥하게 두지 않을 거야! 물고기 토리.
아, 뭐야, 또 내려왔어?
내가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야.
그냥 이렇게 가다 보면은 <laughs> 차갑게 식어버리는 거 아니야?
아니, 포! 물고기 토리를 난 믿어. 우리가 관심을 안 줘서 깨꼬닥한 거라고. 원래 애완동물은 이 주인의 관심이 굉장히 중요하거든.
그래?
타키의 관심이 언제 끊어지는지 잘 지켜보도록 하지.
잠깐.
자, 아까는 500m쯤 갔었잖아.
응.
이번엔 몇 미터나 갈 수 있으려나?
더 멀리 갈 수 있어. 오오오, 아래로 아래로. 아!
괜찮아, 괜찮아. 뭔가 있을 법 했네.
에이.
가면서도 뭔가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못 보는 거일 수도 있어. 어딘가에 뭔가가 숨겨져 있을 수도 있어. 땅에.
맞아. 집이 생각보다 또 바위처럼 생겨가지고.
맞죠? 오, 잘 둘러봐, 타키.
응?
저렇게 유적처럼 생긴 거에도 뭐 있을 수도 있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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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닌가? 없나?
없어 없어 없어.
여기는 주술 게 하나도 없네.
근데
생각보다 인간 녀석들이 깨끗하게 쓴 바다잖아. <laughs> 어?
아니 포 이렇게 깨끗해야지. 바다는.
덕분에 우리가 지금 깨꼬닥하게 생겼다고.
하지만 기름 같은 게 유출되면은 바다 해양 생태계에 엄청난 큰 손해를 불러온다고.
아, 그래? 나 아까 0.1리터 남기고 그냥 버렸는데. <laughs> 끝까지 다 쓸 걸 그랬나?
아니 포.
오, 일단은 곧 건물이 나올 거야.
응. 오, 500m다.
500m 넘었어.
짜잔.
저기 있다. 뭐야?
해적선.
해적선이다.
포.
가보자.
포, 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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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꺼내.
오키다. 짜짜짜짜, 멈춰, 멈추라고. 내려 그냥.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가 관심을 준 토리는 깨꼬닥하지 않았어.
살아있네. 오, 이거 상자 열 수 있는 건가? 아니야?
안 열려? 칼로 부숴봐.
모르겠어. 안 돼, 안 돼.
안 부서져?
칼을 어떻게 휘두르는지도 모르겠어.
포.
오?
바닷속에서 어떻게 불이 붙어 있을까?
이거 그거잖아.
뭐?
영혼불이잖아, 영혼불.
아, 영혼불이야?
와, 17%짜리 산소다.
아하.
먹어야지.
포, 여기 가스다, 가스.
산소 하나 더 찾아줄게. 좀만 기다려봐.
오케이.
오,
난 가스 넣고 있을게.
오, 오키다. 80의 붐박스? 이게 뭐지? 100kW, 100% 킬로와트야. 배터리 풀 충전이야 이거. 잠깐만. 바다바퀴다. 바다바퀴 있어, 타키야.
칼로 잡아줘.
타키, 내가 여기 잠수함 밑에다가 배터리 놨어.
어?
자, 바다바퀴. 아까의 복수를 해주지. 어디 갔어?
오, 100kW.
와, 상어도 있어, 타키.
상어?
조심해야 돼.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내가 이 마법의 칼로 잡아볼게.
포 잡을 수 있겠어?
일단은 요 바다바퀴부터 플랑크톤이구나. 이거 잡고, 오케이, 좋았어.
잡았다. 오, 한 번에 깨꼬닥했어.
잡았어. 자, 일로와, 상어. 상어도 내가 잡아주지. 와, 여기 문어 있어, 타키.
포, 문어로 뭔가 공격할 수 있을까?
자, 간다! 곰돌이가 상어를 이긴다! 좋았어. 이겼어.
오!
타키 이 칼 짱 센데? <laughs> 이거 상어.
오! 상어 고기를 먹을 순 없나?
그러니까 나도 지금 그 생각했는데. 뭐 먹을 게 없어 지금. 큰일 났어.
포가 햄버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내가 여기서 주운 바나나 하나 먹었거든?
오키다.
뾰.
아, 여기 수박 있어, 타키.
수박 먹을 수 있어?
그냥 먹었어. 헉, 엄청 많이 찼어. 나 거의 끝까지 다 찼어.
아, 햄버거는 내가 먹어야겠네?
햄버거 타키가 먹어. 뭐야, 이거 해적선 이미 몇 번이나 다 털린 해적선인가 봐.
그러게.
오, 게. 꽃게 가져가야지.
설마 개 팔 수 있을까?
아따가! 아따가! 아유, 꽃게가 나 물었어.
왜?
<laughs> 이 녀석 안 되겠다.
아니, 포!
나의 마법검을 받으라! 아따가!
포 마법검.
<laughs> 꽃게 짱세.
<laughs>
<laughs> 도망쳐. 우리 1000m는 갈 수 있겠지?
그럼 지금 가스 봐. 가스 지금 10리터가 넘게 있다고.
아, 뭐야. 아, 그러네. 엄청 많네 우리. 자, 가자. 산소가 부족할 뿐이야 우린 지금.
아, 맞아. 산소통 이따 먹어야겠다.
타키 산소 몇이야?
산소 20% 정도?
내가 아까 혼자 먹은 딱 산소통 차이만큼 나는구만. 타키 생각보다 우리 물고기 토리한테 관심 많이 주는데 <laughs> 아직도 살아있어.
응. 그럼. 잠깐, 잠깐, 포!
어? 왜 그래 왜 그래?
아, 가도 될 것 같아. 그냥 이 정도 왔으면.
뭐 있었어?
아까 바닥에서 동전을 봤거든.
아 그래?
그렇게 우리의 삶을 바꿔줄 행운에도. 오! 잠깐, 뭐야 이거.
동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거?
그러게.
요거.
나 갔다 올게.
갔다 와. 이거 상점이야 상점.
너무 많이 지나왔나?
자, 여기 아니야?
그 근처야. 저기. 그거 아래에 있어. 거기 아래에 있어.
오키다. 자, 방향 돌리고 그런 다음에 얼마짜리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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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자, 먹어볼까?
올라와서 타면 돼.
냠냠. 3원?
3원! 타바타키.
와, 너무 돈이 적은데? 아, 잠깐.
그러니까 우리 빨리 가야 돼 지금. 아, 우리 100%짜리 산소 있구나.
산소, 산소.
타키 혼자 먹으면 안 돼? 나도 줘.
50%까지만 채울게.
타키, 산소 너무 멋있어서 입을 못 대겠어.
포가 다 먹어.
알았어, 타키 일로 와봐. 자, 여기 6% 남겨놨어 내가.
응? 오.
아, 타키 좋은 생각이 났어.
뭐?
저 0%인 산소.
아니, 토리는 팔 수 없어, 포! 어떻게 생명을 거래할 수가 있어, 포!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그게 아니고 저 산소 그 0%짜리 있는 척하고 팔자.
<laughs> 응.
아, 타키 생명이 아니게 됐어.
어?
토리 갑자기.
아니! 아니, 포!
<laughs> 자, 일단은 내가 한번 팔아볼게. <laughs> 타키는 그 산소통 팔아봐.
아니! 자,
요거 자, 넣어보자.
안 사주는데? <laughs>
<laughs> 너무해. 살 수 있는 거 없어?
오, 이것도 안 사주네. 판매는 안 되나, 이거 혹시?
안 돼 있나봐.
일단, 햄버거는 혹시 얼마야? 15원.
수박. 수박은 <gasps> 와, 수박 30.
수박 30원인데?
오, 너무 비싸. 가자.
엔진오일, 혹시 엔진오일 이거 한 번만 올려보자. <gasps> 200원이야.
자, 요것도. 와, 타키 너무 비싸게 파는 것 같은데? 흐이.
뭐 말이 안 되는 가격으로 팔아.
아, 좋은 생각이 났어. 타키. 자, 잘 봐봐.
뭐?
수박 집어.
아,
그런 다음에 여기를 쳐다보다가 밖을 보면서 확 던져. 아, 뭐야. 여기 뭔가 <laughs> 투명한 막이 있네.
그래?
밖에서 떨어진 수박 주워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튕겨 나왔어.
아유,
이런 꼼수는 안 통한다는 것이군.
어쩔 수 없다.
타키 배고픔 얼마나 남았어?
이제 한 40%?
오키다. 자, 최대한 빨리 가보자고. 자, 부릉부릉.
응.
아, 이거는 부릉부릉이 아니지. 이건 뭐야?
부르릉.
잠수함입니까? 푸르륵인가? 푸르르르르르.
푸르르르.
나 방구 마려워.
아니, 포 나가서 껴, 나가서.
타키! 산소도 공기고 방구도 공기니까 조금 마셔도 되지 않을까?
아니, 달라 달라. 방구는 메탄가스라고. 아, 뭐야?
미안해 타키.
<coughs> 아니, 포!
이미 꼈어.
안 그래도 산소 없는데 왜 산소를 더럽혀?
<laughs> 냄새 안 나네 그래도. 오!
잠깐, 포!
해적선이야 해적선.
오른쪽에 해적선 또 있어.
웃기다.
자, 칼 들고 있지?
그럼. 오, 뭔가 먹을 게 막. 헉, 수박이다 수박.
오! 수박 두 개야?
오, 수박 두 개야.
와, 대박.
수박을 먼저 먹자고. 하나씩.
냠! 오, 많이 찬다.
호잇. 오. 자, 그런 다음에 햄버거도 있네. 오, 플랑크톤 저리 가!
포!
좋았어. 내 상어 무찔러 올게.
오케이.
빰빰. 아따가. 빰빰. 빰빰.
오!
잡았어. 진짜 별거 없는데 상어.
아니, 포!
아, 이게 상어가 별거 없는 거 아니면 이 칼이 너무 대단한 거야.
포! 뭐 상어를 그냥 회 썰듯이 썰어?
오, 사과. 냠.
포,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바다잖아.
오.
물고기도 많잖아. 그럼 우린 물고기 먹으면 되는 거 아닐까?
오. 잠깐만 타키.
응.
아까는 살아있는 생명을 어떻게 팔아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거야? 말해봐.
포.
말해보라고.
애완동물이랑 식용 물고기랑 다르지.
무슨 소리야. 나 갈치 키웠었거든.
포.
어? 갈치도 내 친구거든. 함부로 먹지 마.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 맛있는 갈치를 못 먹게 돼서 아쉽네. 갈치도 우리의 친구였구나.
그럼 산소가 없어 타키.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혹시 여기 더 없어, 산소?
가자. 오, 이거 문어인가? 우리 이러다가 끝까지 가가지고 아틀란티스 찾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오, 포! 칼 챙겨야지.
어, 맞네. 내 칼 그거 아닌데? 타키 칼 어디서 났어?
<laughs> 어디서 주워왔어.
내 칼 그런 싸구리 아니야. <laughs> 금도끼 은도끼 안 봤어? 어? 뭐야 칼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우리 잠수함 엄청 세 보여.
오, 출발 빨리.
고고! 짜짜짜 빠져나가.
이게 상자를 부술 수 있는 거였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니까 타키 아무리 봐도 산소가 제일 핵심인 것 같아.
응. 오, 그러게.
산소 나눠 먹을걸. 그냥 바다 위로 올라가서 뚜껑 한번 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왜 이거 못 올라가게 만들어놨지?
오오오.
산소를 부족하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야. 어떻게든 올라가 보자.
자.
안 돼. 고장 날 것 같아.
나 혼자만 올라갈 순 없나? 포.
어?
잘 있어.
기름 다 썼어, 타키!
포. 마침 내 산소도 끝났어.
어? 안 돼!
포. 즐거웠어.
타키! 좋은 생각이 있어.
뭐?
산소 현질해. 어서!
포!
어서!
<laughs> 산소를 먹은 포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빠져! 기다려봐. 내가 해줄게. 좀만 참아. 이거 어디 갔지? 이거 뭐 어디 있어?
그아!
타키!
<laughs> 이거 어디서 하는 거야, 타키? 타키, 깨꼬닥한 척 하지 말고 오리발 내밀지 마. 오, 타키, 타키.
크아.
<laughs> 나 혼자 최대한 가볼게. 기름도 없지만. 아, 이거 먼지같은 여행보다 훨씬 어렵네. 우리 이거 다음엔 끝까지 갈 수 있을까?
포, 빨리 너도 일로 와.
뭐야, 물귀신이야. 타키가 물귀신이 됐어.
포, 혼자 가지 마.
뒤에서 부르는 건가? 아, 안돼, 도망쳐. 산소도 거의 다 달았어. 하지만 난 포기하지 않는다.
여기는 맛있는 햄버거가 많아.
타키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천국이야 거기 혹시?
집게리야.
<laughs> 아, 집게리야. 거기. 아, 나도 갈걸. <laughs> 기다려봐.
포,
산소가 거의 다 달았어. 왜 안 나오는 거야, 산소? 아, 산소 다 달았어.
그러네.
체력이 점점 줄고 있어.
포, 내 산소 돌려내.
뒤에서 상어가 쫓아와. 아, 뭐야? 타키!
포,
물귀신 타키가 저 멀리서 부르고 있어. 오, 잠깐만.
포, 일로 와.
오, 저 앞에 설마 저거 건물인가? 좋았어. 가봐야.
포, 가지마. 가지마. 날 두고 가지마.
저기까지만 가면 산소가 있을 거야. 아, 칼 안 가져왔는데 상어가 지키고 있어. 맙소사. 안 돼.